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괴물과 인간 사이 더 강력해져 돌아온 스위트홈 시즌투란 주제로 이야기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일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미국 반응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무리 자신이 이 드라마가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억지 악플은 지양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득이하게 이 드라마에 대한 억지 악플을 달고 싶으신 분들은 이 드라마에 대해 비판하는 영상에 가셔서 그들과 교류하시기 바랍니다. 일본의 대표적인 영화 드라마 평가 사이트 필마크에서는 현재 시간 평점 사 점 영 점에 준수한 평가를 하고 있으며 마이드라마 리스트 평점은 오전에 미국 반응일 때 팔 점 일 점에서 오후에 들어서 팔 점 삼 점으로 올랐습니다. 드라마가 처음에 평점이 높았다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 드라마는 현재 평점이 점점 오르고 있는 듯합니다. 어쨌든 일본 시청자들 또한 이 드라마에 대한 긍정적인 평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일본 반응을 보시기 전에 드라마에 대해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NETFLIX 오리지널 시리즈 스위트홈 시즌투는 괴물이 덮친 세상을 피해 그린홈에 모여 살던 생존자들이 위협을 받으면서 그 공간을 벗어나 새로운 터전을 찾아가는 과정을 그립니다. 누가 언제 괴물로 변할지 모르는 두려움과 불신으로 가득한 아비규환의 세상에서도 여전히 삶은 계속됩니다. 괴물화가 곧 인류의 희망이라고 생각하는 특수 감염인 상욱과 달리 자신이 인간임을 잊지 않으려는 현수는 실험체가 될 위험을 무릅쓰고 밤섬 특수 재난기지로 향합니다. 그린홈에서 천신만고 끝에 살아남았던 이들과 또 다른 보금자리가 된 스타디움에서 만난 생존자들, 괴물 전담부대인 까마귀 부대 군인들은 얽히고 설키며 더욱 거대한 서사를 보여줍니다. 국내외로 큰 인기를 모았던 시즌원에 이어 이응복 감독이 연출하고 배우 송강, 이진욱, 이시영, 고민시, 박규영이 더욱 깊어진 캐릭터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시즌투에 합류한 진영, 유오성, 오정세, 김무열, 김시아가 희망 없는 세상을 헤쳐가야 하는 복합적이고 다채로운 인간 군상을 현실감 있게 그리며 확장된 아포칼립스의 세계를 촘촘하게 메웠습니다. 시즌투는 더 지독해진 욕망, 누가 진정한 괴물일지 물음을 던지는 심화된 이야기와 압도적인 스케일, 괴물로 뒤덮인 세상에서 펼쳐지는 화려한 액션까지 담아냅니다. 다음은 스위트홈 시즌투를 시청한 일본 시청자 반응입니다. 캐스트가 너무 화려합니다. 그래서 누가 주인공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각각의 시점이 너무 많아서 이것을 향후 어떻게 회수할 것인지 궁금합니다. 시청 중 이미 두근두근 두근두근 멈추지 않는다. 과연 살아남는 것은, 괴물의 비밀은 밝혀지는가? 혹시 시즌쓰리가 있어 이월 되는가?
여전히 구원이 없다. 용서 없이 시즌일의 캐릭터가 죽어버린다. 그린홈의 주민들, 그만큼 새로운 캐릭터가 많았다. 엄청 굉장했고 완전히 은유가 주인공, 그리고 마지막 끝에 은여. 시즌삼 언제야? 몇 년을 기다려야 할까? 삼 년을 기다렸어. 시즌일의 상처가 아직 치유되지 않는 가운데 이번 시즌도 역시 매운 전개가 많았다. 무엇보다 새로운 캐스트가 엄청 후하였고 변함없이 감염자의 디자인이 대단하다. 좀비처럼 같은 모습, 모양, 목적이 아니라 여러가지 종류의 감염자가 나오니까 질리지 않는 이천이십삼 년 여름을 계속 기다린다. 십칠 시에 방영한 드라마를 기다려서 보기 시작한 시작부터 카체이싱이 굉장히 두근두근. 처음 괴물의 씨지가 영화 같은 비주얼, 한국 괴물은 역시 나를 매료시키며 사람을 죽이지 않는 괴물도 있다. 자신의 아이를 지키는 괴물도 있다. 송강씨 피투성이라도 상처투성이라도 아름답다. 아, 미남역보다 이런 남자 냄새가 좋다. 앞으로 악역도 해주었으면 좋겠다. 이진욱 씨의 출연 작품을 쫓는 시간도 있을 정도로 훌륭하지만 여기에서도 눈부신 눈빛과 표정이 전혀 다르다. 음영이 들어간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멋지다. 기다린 보람이 있었다. 등장인물이 많이 바뀌고 시즌일과는 완전 이야기가 바뀌었고 송강의 등장 장면이 적고 사 화째부터 갑자기 일 년 정도 지나고 있고 긴장감이 가득했다. 어쨌든 재미있었다. 어떻게 생각해도 팔 화에서는 끝나는 것이 아쉬운 마음이었는데 시즌삼에서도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들지만 내년에 여름 또 봅니다. 어라고 감탄하고 봤다. 또 어떻게 이 드라마를 기다리며 겨울을 극복하지? 시즌일과 상당히 다른 것이라고 생각해 보아야 할까? 벌써 삼 년이나 전의 작품인 것도 깜빡 잊고 있는 것도 있지만 송강의 인상은 시즌일보다 좋았다. 결국 이진욱이 어떤 역할인지 잘 모르겠다. 솔직히 고윤정을 보호했던 이진욱을 더 보고 싶었는데 이 드라마는 시즌사 정도까지 없으면 이야기가 안 된다. 약 삼 년 만에 보니까 거의 잊고 있는데 송강이 동료였던 사람과 싸우고 있다. 시즌일과 송강의 비주얼의 차이에 다시 놀랐다. 일화 아기 몬스터가 태워질 때 울면서 소리치며 처음으로 괴물에게 동정심이 들었다. 처음부터 다시 보면서 또 웁니다.
한 번에 전달되기 때문에 결국 단번에 봐버리기 때문에 즐거움이 곧 끝난다. 이것이 송강님의 입대 전 마지막 작품인가? 어쨌든 이런 작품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완전히 마지막 장면은 냉기를 줍니다. 일, 이, 삼 화는 별로네요. 더 나은 시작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 회 이후에는 좋아졌어요. 이제 윤지수가 죽었는지 아닌지 의문이 듭니다. 일 화에서 아기 괴물이랑 엄마한테 왜 그랬어요? 너무 슬펐고 너무 끔찍했어요. 적어도 그들은 아기 괴물을 풀어주니까. 결말 맙소사, 그들이 나를 위해 이렇게 해줬어. 이제 시즌쓰리가 너무 기대돼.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저 군인 진호와 신부님은 확실히 사랑스러워요. 시즌쓰리에서 볼 수 있기를 기대해요. 주연보다 더 많이 등장한 사이드 캐릭터 이름조차 기억나지 않는다. 방금 시작했는데 처음 삼십 분 동안 이 모든 것이 나에게 보여주는 것은 인간이 괴물이고 괴물이 진짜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시즌일도 최고지만 시즌이도 정말 최고입니다. 캐릭터들이 아파트 안에 갇혀 지내는 시즌일에 비해 시즌이는 더 많은 것을 탐구하고 바깥 세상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워낙 크리처물을 좋아하고 많이 만드는 일본, 일본 시청자들에게 이 드라마가 호평을 받는 것은 긍정적인 듯 합니다. 내일 올라오는 플릭스 패트롤 일본 순위가 더 궁금해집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